경허선사께서 갈수록 이제 음주가 심해졌다고 했는데요. 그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처음에 이제 사람들이 알기에는 그 경허선사가 그 문둥이하고 잠을 자고 뭐 이게 해인사를 알고 있는데요.
음. 음. 그렇죠. 음.
사실은 해인사가 아니에요. 그 천장암이에요.
예. 아, 천장암에서 그렇게? 어.
예, 우리가 경허 연극할 때 이제 이거를 섬세하게 조사를 해봤는데, 그렇죠.
아, 이 이제 경허 연극까지 이렇게 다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이천십육 년에 이렇게 개봉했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더 상세히 조사를 하다 보니까, 예, 그 천장암에서 이제 어머니가 계실 때, 예, 그래가지고 바깥에서 어머니가 그냥 안절부절을 못하는 거죠.
네.
이제 그리고 나서 그때는 이제 어머니도 계시고 태허 스님도 계시고 하니까 여러 날을 이제 재우지 못하고 방도 없잖아요, 천장암이.
음.
그러니까 그냥 그 하룻밤도 아니고 잠깐 이제 먹이고 이제 불쌍하니까 그렇게 했는데 불행하게도 그때 그 문둥병이 옮아요. 근데 이제 문둥병이 옮은 게 아니고 피부병이 이제 옮아요, 이게.
아. 음.
그래서 그 피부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저 이제 저 저기 서간에도 있는데 이제 전봉준 장군이 음. 자기 그 진씨라는 소유의 땅에 예, 그, 그 피부병을 치료하는 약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 소개해서 간, 저 시, <laughs> 그 서간도 남아 있고요.
음. 아. 어.
그 다음에 또 구절암이라고 있어요. 저기 음. 충청도 거기 어디죠? 그래서 이제 구절암에서 경허선사가 머무는 곳이라 해가지고 거기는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구절초가 그냥 꽉 펴 있어요.
음.
그래서 구절초가 그 경허선사가 가진 그 피부병에 좋다 해갖고 이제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해인사로 넘어오셔가지고도 이제 아까 그 비안도도 이제 거기서 약초를 캐면서 그 피부병을 치료하려고 많이 애를 쓰세요, 스님께서.
어.
그런데 이제 그 해인사로 넘어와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나녀랑 이제 그 한 뭐 며칠 있다고, 며칠 그 한 달은 아니지만 하여튼 얼마 열흘 뭐 이렇게 있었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경허선사가 그거를 피부병을 낫지 않은 상태에서 또 그 문둥이를 상대를 하잖아요. 상대를 하면서 이제 막 피고름을 다 빨아주고 뭐 진짜 인간으로 할 수 없는 <laughs> 아무리 여자를, 그 여자를 큰 좋아하는 게 아니죠.
네. 그러니까 그랬다고. 음.
제가 그 경허선사를 생각할 때는 정말로 대자 대비한 진짜 거리낌 없는 이 사람이 너무 불쌍하고 아무도 그 여자를 여자로 상대해주지도 않고 하니까 그 따뜻한 온기를 해주고 싶었고, 그러니까 거침없이 그 피고름이 나는 고, 구멍이 뚫린 그거를 빨아대고 그렇게 하고 잠을 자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같이 막 그냥 누워서 자는데, 그 밑에 이제 그 재산 스님이 그때 당시에 주지가 있었어요.
네. 음.
장을 봐와 오다가 그 해인사 아래에 그 문둥이촌이 있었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산을 이렇게 돌아서 오다가 보니까 그냥 껌껌한 그 밤에 불 하나 켜져 있는데 그 구척장신 뭐가 그냥 열심히 뭐를 하고 있더래요. <laughs> 보니까 문둥이들을 빨고 쓸고 하고 있는데, 그
음.
그 거룩한 그 성자의 모습을 자기가 지켜보고 그냥 거침없이 하니까. 그러니까 경허선사는 밤마다 내려가서 그 마을에 가서 그 문둥이들 치료하느라고 바쁘죠.
음, 음,
그래서 재산 스님이 이제 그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뒤에.
음,
그것처럼 이제 경허선사를 정말로 이 성자의, 성자의 모습이죠. 그걸 우리가 눈으로 봤어도.
음, 음.
예, 그래서 그렇게 경허선사를, 예, 좋아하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
그러니까 경허, 그 재산 스님이 엄청나게 계율이 철저하신 분이었는데 그 뒤로 이제 밤마다 아무 대중들 모르게 닭 잡아오고 술을 받아서 경허 스님에게 이렇게 갖다 바치셨다고.
네, 네, 네. 모르게. <laughs> 예, 그거는 이제 저, 영, 저 연극에도 나와요.
어. 음,
나오는데, 만공 스님이 경허선사가 이제 이 문둥병이 퍼지니까, 문둥병 아니고 피부병이죠.
음, 음.
이제 만약에 문둥병이 있으면 문둥이가 됐겠죠. 예, 근데 피부병이 퍼지니까 이제 어느 날 이제 한의사를 데리고 왔더니 한의사가 하는 말, 아, 이거는 스님한테는 너무 죄송한 <laughs> 말인데, 근데 이제 개소주가 정확한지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죠. 아, 음, 네.
하여튼 뭐 무슨 닭에다가 해서 소주를 넣어서 음. 그거를 해서 먹어야 낫는다라고 하니까 이제 경허선사는 정말 그 피부병을 치료해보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하신 것 같대요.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량이 좀씩 조금씩 늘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피부병이 전봉준 당시에도 그거 있었기 때문에 음.
음,
했는데 이제 전봉준이 저렇게 가고 하니까 속상함은 말할 수가 없고, 거두대고 사람들이 이 말 저 말을 하니까 음.
음,
자기는 파라코처럼 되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소문이 소문을 물고 이렇게 해서 크게 퍼져서 뭐 음주량이 엄청 늘었다고 하는데요.
음, 음,
그거는 거짓인 얘기고요. 이제 삼수갑산으로 넘어가서 그 남아있는 시들을 보잖아요.
음,
정말로 정말로 이거는 인간이 그 맑은 소찬에 작은 그 양, 음식을 먹고, 예, 그러한 거에 아주 만족하는 그, 그, 그 여기와는 다른 그러한 진짜 적나라한 모습이 또 경허선사 북한 선시에 다 있어요.
음,
그게요. 예.
네.
근데 술은 드셨던 것 같아요. 거기에 뭐라고 써요?
음,
유감이라는 시가 있는데 누가 어떤 사람이 경허선사를 위해서 눈길에 가서 그 술을 받아왔답니다. 그래서 내가 말리지 못한 것이 너무너무 미안하다라는 그 눈시울이 붉어진다는 노인네가 노승이잖아요, 이제.
음, 음, 음,
그러한 그 시를 보면서 굉장히 가슴이 저리죠. 왜냐하면 남쪽에서는 그래도 술이라도 이게 먹을 수 있었고 했었는데 수많은 그렇게 뭐 어떤 얘기들을 다 듣고 그 폄훼하는 얘기들을 다 뒤집어 쓰고 살았지만 거기 가서는 진짜 맑은 소찬에 깨끗하게 그걸 먹고 살면서 그게 만약에 경허선사가 뭐 주량이 막 늘어가지고 엄청났다면 거기 가서도 그거 참을 수 있겠습니까?
음, 음, 음,
<laughs> 어쨌든 예, 그 자유롭지 못하게 이렇게 사셨는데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다 전해 내려오는 이제 이야기고 확인되지 않은 이제 그런 이야기고요.
음, 음, 음.
또 여자를 뭐 많이 밝혔다 이런 것도 제가 이 생각해 볼 때는 경허선사가 좀 잘생긴 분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자들이 이제 뭐 아닌 게 아니라 요즘에도 뭐 스님들 이렇게 잘생긴 스님들 보면은 우리 신도들이 많이 따르듯이 뭐 그러한 부분들이 뭐 없지 않아 있었을 게 아닌가. 하지만 그게 또 이제 큰 스님이다 보니까 이제 소문에 소문을 물고 오만 얘기들이 다 나오는데 사실은 경허선사가 그 삼수가 여기서 남쪽에서 말고 삼수갑산에 가서 그 남긴 시 중에서 여자 이야기가 딱 세 개가 나와요.
아,
예. 근데 신기하죠. 저도 이제 하도 이것 때문에 도대체 경허선사가 원래 경허선사가 솔직하신 분이라 뭐 이렇게 숨기고 이런 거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남긴 시 속에 경허선사가 여자가 있나 여자가 있나를 그냥 다 눈을 뜨고 봤는데 딱 세 수가 있는데 한 수가 운파라는 그 기생 이름이에요. 어, 운파의 별장을 찾아서, 이게 제목이고요.
음, 아하, 아하,
근데 이제 그 경선사가 남긴 시 속에 보면은 그 여자를 그 아름다운 자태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칭찬을 했고, 딱 하룻밤에 그 우리의 인연들이 여기서 끝난다라는 뭐 그런 내용의 운파 하나를 들먹거렸고요.
아, 음,
또 하나는 그러니까 경선사가 굉장히 섬세한 게 뭐냐면은 그 일반의 그 중생들의 아픔을 굉장히 세밀하게 관찰하신 예, 그런 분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규수가 하나 있는데 그 제목은 봉숭아예요. 근데 봉숭아인데 꽃 중에 최고가 봉숭, 봉선화다. 왜냐면 봉자도 비범하잖아요. 신선, 경허선사가 좋아하는 신선도 또한 보통 아니다. 이런 대단한 이름을 가진 봉선화가 있는데 그 규방에 어떤 아가씨가 배트를 짜는데 경허선사가 이제 이렇게 다리 내려져 있으면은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면은 여기가 봉숭아 물이 들어져 있으니까 배트에 딱 쳐서 피가 나지 않았나 그래서 가슴이 덜컹 덜컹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게 아니더라는 이제 그게 얼마나 섬세하게 그거를 보면 배틀에 찔린 줄 알고 예, 하시는 그런 시가 하나 있고요.
아, 음, 아하,
또 하나는 그 옆집에 과부가 있는데 그 원정간 아내예요. 그 시 제목이. 근데 근데 말하자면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제 그 군대를 가는데 이제 그 몰아서 가잖아요. 가서 이제 그 과부가 혼자 밤을 지새는 걸 보고 예, 그런 외로움을 이제 그 아픔을 얘기하는 그런 시가 있는데, 그거는 뭐 여자가 나왔다 해서 뭐 경허선사가 한 게 아니고 그 섬세하게 중생의 아픔을 달래는 이제 그런 얘기고, 진짜 경허선사가 그 이름을 들먹거려대는 건 운파의 별장을 찾아서라는 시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 그러니까 삼수갑산에서는 뭐 여자 이야기 그런 것은 아예 있지도 않고 이 남한에서 이제 뭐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막 그냥 부풀어져 많이 있는데, 절대로 경허선사의 그 성, 성품으로 봐서는 그런 일을 할 사람도 아니고 또 뒤에 가서 뭐 할 사람도 아니고 그냥 굉장히 아주 솔직하고 있는 그대로 까발리고 다 내놓고 하는 그런 성품을 가진 분이라 예, 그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좀 부풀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뭐 술과 음식을 마음대로 하고 뭐 이런 거 하지만 사실은 중노릇 하는 법에서도 굉장히 경허선사가 그거를 철저하게 그 계율을 지켜야 된다는 내용을 또 썼고요.
아,
다른 곳에서도 많은 그런 부분들이 보이고 있어요. 있어서 절대로 경허선사는 그런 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그 여하튼 뭐 이율곡 같은 경우는 평생 마음만 뒀지 그 그렇게 사랑하는 그 기생하고도 나중에 후생에서 만나자 그러고 결국은 관계를 못했는데 우리 경허대사께서는 <laughs> 여하튼 운파건 어쨌건 여하튼 그것을 가리지 않- 어떻게 보면은 그 걸림이 없으셨던 것 같고 어쨌든 그 수덕사의 그 벽초 스님 같은 경우도 그 경허선사께서는 그 여자 관계도 뭐 하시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시고, 그러니까 여하튼 경허선사께서는 이를테면은 에, 그분이 어떤 세속적인 어떤 어, 욕망의 이런 것을 굉장히 탈속한 떠나버린 이미 해탈의 경지에 있으셨던 분이지만은 그것이 하여튼 어떤 그 경계로서 그것을 보이셨는지는 하여튼 후인들이 참 가름하기 어렵고, 한암 스님 같은 정말 에, 큰 도인도 이제 그, 그, 이제 경허 스님은 하여튼 세상 경계로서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이제 하여튼 무의 도인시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에, 정말 세상의 잣대로는 세상, 그, 어떻게, 에, 에, 잴 수가 없는 하여튼 그러신 분이었죠.
예. 경허선사 얘기를 많이 하죠. 예. 하셨는데, 예. 예, 예. 예, 예.
에. 또 이제 경허 스님께서는 절에서도 육식을 가리시지 않으셨다고 전하는데, 그런데 이제, 예.
예. 예. 그것도 이것도 잘못된 말이죠. 이거 우리가 옛날에 설정 스님이랑 이 얘기 듣고 그냥 아주 그냥 그 저기를 금치 못했는데, 경허선사가 그 절에서 육식을 이거 했다? 이거 누가 어디서 이런 말을 했는지, 그거는 이제 혹시 한다면 그 송광사 점안불사 때 다 아는 얘기인데요.
음, 음, 음,
송광사 점안불사 때 뭘 데워오라고 했답니다.
예,
무슨 고기인가 뭔가를. 근데 음. 내가 보기로는 이제 경허선사가 이제 그때 그 뭐죠, 피부병 치료할 때 그때 그거를 그때 마치 우리가 왜 약을 먹으면 뭐 데워오라고 하잖아요.
음,
약 먹을 시간이니까 이거 좀 데워서 먹여야 되겠다 해가지고 아마 그거를 데워오라고 한 모양이에요.
음,
예. 어쨌든 그런데 그걸로 인해서 또 경허선사가 말하자면은 위대한 그 생불이 된 건 또 아시죠? 그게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송광사 점안불사가 깨지잖아요.
음,
그 다음 날에 이제 경허선사가 딱 이제 그 바위에 가서 올라가 있으니까 이제 그 호랑이들이 막 그냥 송광사 법당으로 난입을 해갖고 막 다 그냥 이리 설치고 저리 설치고 막 그냥 이렇게 해서 막 그냥 위압감을 주는 거예요. 경허선사를 감히 함부로 이렇게 했다 해가지고 했는데, 나중에 경허선사가 다들 이제 해탈에 들거라 하니까 다 꼬리를 내리고 이렇게 가셔가지고 호랑이를 뭐 자주우지했다고 뭐 누군가가 나한테 전화를 해왔어요. 경허선사가 그런 적이 있냐. 그래서 경허선사 때에 그런 호랑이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동물도 수월 스님도 그랬잖아요. 수월 스님도 이렇게 그 모든 막 호랑이나 이런 것들이 개, 만주 개들이 와서 이렇게 다 순종하듯이, 예, 경허 스님도 이런 걸 좌지우지할 수 있었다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이제 그 송광사에서 그게 나옵니다.
음, 음,
그래서 아마 뭐 절에서 고기 먹었다 뭐 이런 게 그게 아닐까. 예. 그 부분 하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일화 중에.
그러니까 그 송광사지에서 이제 뭐 그 언급이 됐고 이제 했다는 얘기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점화법회 할 때, 에, 이제 경허대사가 이제 송광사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계율이 철저한 이제 절이잖아요.
예. <laughs>
십육국사가 나왔다 그래서 에, 굉장히 이제 계율에 철저하죠. 그런 계율에 너무 이제 계율에, 계율에 매여 있으니까 아마 그것을 오히려 이제 파격적인 것을 보여줬을 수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그걸 쫙 그 부대자루에다 져가지고 그냥 대웅전에다 확 뿌렸는데 열어보니까 그 돼지 뒷다리였다.
타파하기 위해서. 네. 음.
하여튼 이제 그런 어, 설이 있죠.
그런, 더 자세히 알고 계시네, 저보다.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그 어, 송광사 법당에 그런 식으로 어, 엄청난 그런 이제 파격을 보이셨다.
<laughs> 아, 예, 예. 예, 예.
이제 그런 얘기도 있고, 또 해인사에 계실 때 그 이제 재산 스님, 남전 스님, 만공 스님 일화가 있죠.
예, 있지요.
그런. 예.
예, 그래서 <laughs> 만공승, 만공 일 등, 그 다음에 누구죠?
<laughs> 예. 예.
재산 이 등이야? 아, 재산이 꼰지죠?
예.
남전 스님이 이 등인데, 어쨌든 이 이야기도 굉장히 그 감동을 주는 얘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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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사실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재산 스님이 먼저 얘기를 했던가요?
<laughs> 예, 예, 예.
남전 스님이 먼저 얘기했던가요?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음, 음.
재산 스님이 이제, 예, 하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 스님께서 예, 그런 식으로 뭐 그 육식칸에 뭐 예, 술을 드시네 해가지고 워낙 이제 사람들의 말이 많고 이제 비방이 많으니까 이제 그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이제 원래는 이제 해인사 주지 남전 스님이 재산 스님이 모르게 이제 밤에 대중들 모르게 이제 그렇게 이제 공양을 올리고 있다는 말을 듣고 이제 그걸 물어보기 위해서 이제 재산 스님한테 진짜 그러고 있냐, 그리고 안 그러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렇게 물었는데, 아니 그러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얼굴을 붉히고 이제 이제 가버려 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경허 스님의 계속 법문을 열심히 듣다 보니까 자기도 그 정도로까지 이제 경허 선사가 대단하신 분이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깨닫고 나서 이제 세 분이서 이제, 이제 재산, 남전, 경허 이렇게 이제 세 분이서 나란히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재산 스님이 누가 뭐래도 나는 경허 스님한테 계속 곡차와 닭고기를 바치겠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예. 예. 했는데, 아, 예. 예, 예. 듣다 보니까, 그렇죠. 그랬을까. 예. 알게 됐죠. 예, 예. 예, 예. 내기를 하죠. <laughs> 만공 스님.
그러니까 남전 스님은 경허 스님을 위해서라면 닭이 아니라 소라도 잡아 바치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정말 만공 스님의, 아니 그 경허의 수제자인 만공 스님이, 어려서부터 시봉했던 만공 스님이 만약 전쟁이 나거나 깊은 산중에 모시고 살다가 양식도 떨어져서 공양을 잃고 죽게 된다면은 나의 살점이라도 점점이 오려서 스님에게 드시게 하고, 이제 스님이 이 스님의 이 높은 법을 중생을 위해 펴도록 하겠다.
예, 예. 대단하죠. 예. 듣겠다. 예.
이렇게 이제 했다는 얘기가 있죠. 그 정도로 그 이 스님의 높은 법을 펴는데 그게 다 무슨 헛소리냐, 그런 것들이 무슨 상관이냐는 이제 <laughs> 음.
예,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재산 스님이 그 경허 스님이 그 물레방앗간에서 그 하는 걸 보고 그 성자의 모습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남전당 스님이 재산 스님 보고 그런 걸 왜 경허 스님 그렇게 하, 저기를 시봉하냐 그래서 굉장히 화를 냈답니다.
예.
근데 나중에 남전 스님도 감화가 돼서 이렇게 했는데 음. 결국 이 세 분 중에 여기에서는 이제 만공 스님이 승이지만 사실은 남전 스님이 승이에요.
네.
왜냐? 경허 스님이 북쪽으로 가서 내가 삼수갑산 간다는 그 얘기를 만공 스님한테 떠나면서 내가, 내가 이 꼴저꼴 다 보기 싫어서 삼수갑산으로 간다 했지만 전봉준 때문에 간다 그 말은 안 했어요.
네. 아.
왜냐? 전봉준 얘기를 함부로 꺼내, 그러니까 아무리 제자지만 못 꺼냈고요.
음, 음, 음.
누구한테만 꺼냈냐? 남전 스님한테만 꺼냈어요.
아하.
그래서 남전 스님이 북한을 세 번을 다녀가세요.
어.
대단하신 분이죠, 이분은.
예, 예.
그래가지고 남전당 울면은, 오면은 스님이 우세요.
아.
그래서 내가 남전당 오니까 그 남쪽 일은 다 잊었지만, 그래서 남전당에 오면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자들 생각이 나서 내가 시 한 수 저거 써주마.
음.
이렇게 해서 음. 시를 세 개, 네 개인가를 써주세요. 그러니까 남전당은 경허 스님 마지막 삼수갑산 중에서 갑산까지 와서, 예.
음. 아.
원래는 강계에서 육 년, 갑산에서 이 년을 사시거든요.
음.
근데 그 이 년 사시는 마지막까지 이 남전당에 오세요.
음.
그리고 너무 놀라운 거는 또 알려준 사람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삼수갑산을 다녀가신 스님 세 분은 남전당, 그 다음에 만우당, 만우상경, 음. 그분은 뭐냐면은 동학사에 있을 때 이미 알아. 이 전봉준하고 편지 주고받은 걸 알기 때문에 그 초대의 학장이 이제 만화강백이고요. 만화보선. 두 번째가 경허 성우잖아요. 세 번째가 이 만우상경이에요.
예. 음.
그런데 이제 만우상경 할 때 경허 스님이 이미 그 혼사를 치르고 해서 전봉준 얘기를 알아요. 그래서 이 세 사람이 북한을 다녀가는데 시를 다 남겨주죠.
음.
만우당에게도 남겨주고 남전당에도 주고, 남전당은 세 개 있고 그 하나가 그 유명한 영호당 박한영이에요.
아.
놀라웠죠? 예, 그래서 이 영호당 박한영은 어떻게 해서 경허선사가 이, 어, 그 남, 전봉준 장군 관계를 그 북한까지 왔느냐.
예.
영호, 영호당 박한영과 경허선사는 고향이 같아요. 전주.
아하.
같이 동고사에, 동고사라는 절이 있거든요.
예, 예.
거기 있으면서 이제 경허선사가 원래는 거기에 허주덕진이라고 하는 그때 당시에 이제 생불이라고 소문난 스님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경허선사가 그 스님을 좀 좋아했어요. 왜냐면 전주 동고사 전주 갈 때마다 전주 정혜사라는 절이 있는데 저기 저 글씨 있잖아요.
음.
저 글씨가 정혜사에서 진짜 경허선사가 친필로 그 뭐냐면 행서로 정자로 써준 그게 저게 제가 이 답사하면서 갔는데요.
음.
뜻밖에도 그냥 이 경허선사 저게 지금 사진으로만 찍어와서 그렇지 그냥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 종이도 너무 아름다운 그게 있어요.
음.
그래서 갔는데 저거를 이제 읽어보면은 이제 그 경허선사가 저기를 자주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고사를 다니면서 이제 그 영호당 박한영이를 알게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서 영호당 박한영은 전봉준 장군 관계를 알게 됐고, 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영호당 박한영이가 그 진짜로 경허선사한테 도를 깨닫고 싶어 했어요. 아, 저는 그때 사실은 눈물 나거든요. 근데 음.
그 영호당 박한영이 얼마나 노력을 했냐면 경허선사를 그냥 떠받들어 가지고, 사실 영호당 박한영은 어떤 학식적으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음. 그런데 도를 깨닫지 못해가지고 그냥 경허선사한테 거의 매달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경허선사가 처음에 전봉준 장군 그 이거 났을 때 바로 묘향산으로 안내를 해요. 숨을 곳을. 그래서 그 뒷바라지를 경허, 전봉준이 다 하면, 저기 그 영호당이 다 하면서 도를 구하고자 너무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너무 안타깝고, 내가 만나면 내가 이렇게 좀 일러주마 막 이런 얘기가 편지에 저 서간, 저 서간에도 있고 시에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그 영호당 박한영이가 음. 끝까지 북한까지 왔는데 그, 그 깨달음을 이루지 못한 것은 그 어머니가 돌아가셔요. 그러면서 그 마지막 시를 저게 남겨요. 그 다 세상 사람 떠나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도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 이렇게 그 위로의 시가 있고, 안타깝죠. 왜냐면 그러면서 이제 그 이야기를 다른 사람은 전혀 몰라요. 그 시, 북한 시에 영호당 박한영이가 뜬 것도 모르고 모르는데, 어느 날 제가 이 삼수갑사 아니 이거 경허집을 쓰는데 제가 설정 스님한테 그 말을 했더니 이거를 경허집을 만든다고 그 영호당 박한영한테 말을 하니까 그분이 그러더래요. 이거를 만드는 거는 경허 스님을 욕되게 하는 거다. 경허 스님은 니네가 생각하는 이거를 <laughs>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를 초월한, 상상할 수 없는 사람이라 이거를 만드는 거는 욕, 욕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 정도로 그 영호당은 경허선사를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그 말년에 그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이거를 연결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영호당을 파랑새라고 그래요. 경허선사가.
음, 음, 음,
파랑새가 날아들었다 이렇게 이제 그 쓴 시가 북한 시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하고 이게 이제 지금 이 경허집 이 글씨가 이 경허집 글씨가 이게 지금 그 남전당이 쓴 거예요.
음. 아, 남전.
그러니까 이 그 남전당 한규는 경허선사를 진짜 좋아했고요. 세 번 마지막까지 경허선사 열반 전까지도 오세요. 이게 제일 마지막까지 오신 분이 남전당 한규야. 그래서 이분은 시가 세 개나 갖고 있고, 또 경허선사가 따로 아까 해, 화엄 해중기라는 걸 써줬다 했잖아요. 그것도 경허선사가 이분이 누구 어디까지 고금당까지 와요. 그러니까 경허선사에 대해서 낱낱이 아는 분은 이 남전당이에요. 그래서 고금당에 오니까 경허선사가 그 시를 화엄 해중기라는 시를 써준 거예요. 봄에 와가지고 그 벚꽃 터널을 보면서. 그래서 이제 하고 만우당 상경은 한 번 오시고 안 오시거든요. 근데 그분은 이제 경허선사랑 같이 동, 동, 동학사 학장을 지내면서 알게 돼요. 청암사에서도 만나가지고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인연이 있어갖고 스님이 등장하는 거는 북한에서 세 명이 다녀가는 걸로 등장을 합니다.
또, 또 재미있는 게 경허선사께서 병법을 보기를 좋아했다면서요?
그거 놀라운 일이죠.
<laughs> 예.
저는 네. 이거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이거를 처음에 그 어디서 봤냐면요. 그, 그러니까 김태읍 스님도 음. 경허선사가 전봉준과 관계된 거를 몰랐어요. 음. 근데 내가 김태읍 스님 걸 이걸 번역을 했는데 이제 인간경허라는 책으로 나왔었죠. 김태읍 스님 것만 한 권만 딱 해서 인간경허로 내가 만들어서 이제 그분 거를 했는데, 굉장히 그 옛날 글씨로 써가지고 그거를 번역해냈는데 거의 일 년 걸렸어요. 오래 걸렸어요. 근데 거기에 이 병법 보기를 좋아했다는 이거를 보고 제가 아따 경허 스님은 별걸 다 좋아해. 아무리 좋아한다는 게 북한에 가면은 바둑 두는 시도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서는 이제 좀 그 뭐라 그래요. 훈수 따먹는다 그러나 뭐라 이게 이거 한 잔 얻어 잡수시던지 하여튼 하여튼 거기서 이제 그 훈수를 드시는데 경허 스님이 바둑도 좋아하셨, 아 개평.
개평, 개평, 개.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바둑을 두셨거나 했는데 이 병법 할 때는 제가 놀라웠죠. 근데 경허선사는 별걸 다 보셨어. 제갈공명에 뭐 하는데 그 병법 그 바둑 시에서도 이제 그런 것이 좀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면서 이제 그 뒤에 전봉준 장군이 나타나면서 놀라운 이야기가 저 편지예요. 병법은 물어오되 자주 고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써 있는 걸 보고 음. 이게 그 병법이었구나. 음. 그래가지고 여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면요. 경허선사가 이 그 마루에다가 쫙 펼쳐놓고 진치는 뭐, 뭐를 다 쓴답니다. 이 김태읍의 그 말을 그대로 빌린 거예요. 진치는 뭐, 뭐 하는 거, 제갈공명 뭐 이런 거를 써서 손자병법 해갖고 쭉 펼쳐놓고 있으면은 제자들이 지나가다가 걸리적거리잖아요. 걸추적거리니까. 아니, 스님은 뭔 병법을 보십니까? 이런 거를. 그러니까, 아, 이 사람아, 그게 아니고 이 병법도 이 번뇌말을 쫓는 데에는 이 병법이 최고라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만 써 있어요. 거기까지인데. 사실은 이 김태읍 스님은 이거 북한, 이, 이 전봉준을 몰랐기 때문인데, 음. 제가 이거를 이제 저도 이거를 보다가 이 전봉준 나오면서 그 병법은 물어보되 자주는 물어보지 말라 해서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병법을 계속 보낸 거예요. 거기 그 하나가 와요. 전령이 계속 와요. 음. 전령이 와서 이제 뭐 제가 소설은 전집사라고는 썼지만 전령에서 받아가고 주고 받아가고 주고 하면서 동학농민 일으킬 때도 역시 그 많은 대화를 주고받아요. 거사 날짜, 음. 거사 장소 뭐 이런 것까지 다 주고받거든요. 그래서 편지까지도 주고받고 해서 제가 편지에 거의 여덟 통이 전봉준한테 간 거고 그 저 영호당한테 한 게 두 개인가 있어요 또. 그래서 이제 하는데 어쨌든 이 병서보기는 그렇게 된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하여튼 동학농민혁명의 하여튼 어, 전법과 병법을 하여튼 경허대사께서 전봉준한테 이렇게 가르쳐주고, 하여튼 근데 하여튼 신문물이 하여튼 총기가 이렇게 들고 오는 이런 것을 시대의 변화까지는 이게 그 더 참 그 신비영기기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그런 거죠.
놀랍죠. 안 하니까. 예.
근데 병법이라는 것은 뭐 예전에 이제 공자님도 굉장히 병법에 굉장히 깊이 이제 보셨다 그러고, 뭐, 뭐 징기스칸의 그 최고의 책사 야율초제 같은 경우도 하여튼 만공행수라는 종용록을 쓴 종, 그 만공행수의 그 이제 제자였으니까, 견성 제자였으니까 그 예전에 뭐 병법을 본 고승들이 많았었죠.
예, 그렇죠.